영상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장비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고주파 팁, 즉 뭐 전기 소작기나 이런 부분을 활용해서 그냥 지방을 녹여내는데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잘못하다 보면 안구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이 팁에는 과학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물리적으로 또 화학적으로 지방 내 온도를 읽어낼 수 있는 센스가 있습니다. 이 센스로 인해서 주위 조직 손상을 거의 시키지 않으면서 원하는 지방만 녹여낼 수 있는 특수한 장비거든요. 팁 자체도 굉장히 이제 제가 비싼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닌데, 게다가 특정한 온도가 되면 일반적으로 다 차단이 되어 버리기 때문에 안구에는 거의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코어라고 하는 타겟으로 하는 지방만 녹여내고, 그럼 지방만 녹여내면 분명히 줄어들겠죠. 그 부분에다가 처진 부분이라든지 튀어나온 부분에다가는 앞에다가 이제 실을 철조망처럼 걸어버리면 안에 있는 지방이 더 이상 튀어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이러한 형태죠. 이렇게 보시면 눈 밑에다가 일단 지방을 녹여내고 여기다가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실을 넣어버리면 애니멀 케이지라고 그러죠. 더 이상 지방이 나올 수도 없고 깔끔해진다. 이제 이런 개념입니다. 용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눈밑 하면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인대들이 있습니다. 이 인대들이 눈 주위 아니면 중안면부를 지지를 하게 됩니다. 보시면 지방도 이렇게 붉어져 있고 또 이 안에 눈 안에는 지방도 있고, 이 인대들이 어느 정도는 강화가 되어야 중안면부의 처짐도 예방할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지방을 우리가 이렇게 녹이고 이 녹인 데다가 다양한 이런 실, 특수한 실들을 곳곳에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 인대도 강화해주고, 이게 비절개 지방용해술 플러스 실을 하는 가장 큰 의미입니다. 여기다가 어느 정도 enforcement라 그래요. 강화시킨다. 곳곳에 이제 이 비절개, 칼을 대지 않고 지방을 기술적으로 센스가 달린 팁으로 녹여내 버리고, 여기다가 보시면 우리가 약해진 곳에다가 특수한 실들, 뭐 여기는 캐번이고 여기는 컨설팅하고 해가지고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아주 상당히 강화가 되죠. 그래서 평평하게 해주는 이러한 개념입니다. 실 자체도 이렇게 뭐 다양한 실도 요즘은 이제 PCL이라는 실들도 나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 이 동영상을 보여드리기는 참 곤란하고요. 심지어는 절개형 지방 재배치를 하고 나서도 실을 넣어서 더 이상 또 얇아진 피부를 강화를 하면서 더 이상 지방이 붉어지는 것을 예방해 준다라는 개념입니다. 이분은 아예 처음부터 전혀 아예 칼을 대지 않고 실만으로 우리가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달이 됐는데 일부분 부어 있겠지만은 붉어지는 이 지방에다가 여기 실을 다양하게 이렇게 넣었습니다. 특별하게 지방 이식한 것도 아니고 그것만 했는데도 이 골을 튀어나오게 하는 특수한 실이 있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dense한 스프링 같은 게 있습니다. 이걸 popping up, 튀어나오게 하면 팽팽하게까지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한 달 지났는데 꽤 좋죠. 3달 지났습니다. 3달 지난 이쪽은 꽤 괜찮게 유지가 되고 그래도 처음처럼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보시면 이 골 자체는 아직도 해결이 되어 있고 이 실 조금 더 넣으면 이것도 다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애니멀 케이지 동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들어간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 다양한 방향으로 실이 들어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최신에 나오는 가장 핫한 그런 방법인데 지금 해외 분이에요. 예, 저희하고 잘 아시는 분들인데 이쪽 보시면 지방이 이렇게 붉어져 있습니다. 이 지방만 살짝 용해해내고 여기다 실을 넣었더니만 이제 1주째 저한테 보내준 사진, 그리고 5주째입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동영상 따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6개월이 지났는데도 특별하게 부작용 없이 아주 좋습니다.
따뜻하게 포근하게 나를 안아주세요. 부드러운 따뜻하게 포근하게.